오늘 제가 보여드릴 차량이 바로 뭐냐면은 구육사입니다. 원래 까레라 포였고 제가 이제 가지고 와서 제 친구한테 이제 양도를 한 차량인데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전체 도색도 하고 있지만 부품이 몇 가지가 안 와서 그것만 오면은 이제 완벽하게 마무리 될 것 같아요. 이 친구가 그 가지고 있는 포르쉐들이 다 jet black이라서 이제 블랙으로 이제 할 거고요. 원래 색깔이 얘가 레드였었어요. 지금 보면은 중간중간마다 여기 레드 보이잖아요. 요것도 나중에 기술자님께서 다 다시 어, 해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안쪽에 보시면 연료 탱크를 다 드러내서 이 안쪽도 다 전부 다, 다 재칠을 해놨습니다. 얘는 지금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에 와 있어서 어느 정도 이렇게 도색이 됐는지 보러 오늘 왔습니다. 지금 보면은 윈도우랑 이 프론트 뭐 이런 그 창문들을 다 떼놨잖아요. 이런 거를 이제 다시 붙여서 몰딩 새 걸로 왔거든요. 근데 부품이 아직 덜 와가지고 그거랑 같이 해서 어, 부착하고 이제 마무리만 저런 거 희끗희끗하거나 뭐 녹난 거 그런 거만 좀 제거 다시 하고 좀 보고 출고를 할 예정입니다. 이 구육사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 봤을 때는 한 일억 언더였었어요. 한 육천대도 봤었고, 근데 지금은 두 배 이상 올랐고요. 이렇게 이제 복원되고 뒤에 엔진이나 이런 것까지 다 한 차량들은 더 이제 가격이 올랐습니다. 특히 얘는 좌핸들 수동이기 때문에 네, 가치가 더 있지 않을까. 구구삼이 같은 공랭식이고 마지막 공랭식이라서 좀 소장 가치가 있을까 하는데, 구육사가 생산 대수가 적다 보니까, 그리고 구구삼의 그 라이트 앞에 구구이처럼 범퍼로 내려가는 그 휀다 느낌보다는 이 포르쉐 아이덴티티가 가득한 이 구구육사를 좀 더 선호하는 사람이 많다 보니까 얘가 가치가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엔진을 적출해 가지고 지금 정비하러 갔는데, 얘 같은 경우는 엔진을 정비하고 뭐 새로 나온 뭐 가스켓을 쓰고 뭐 해도 고질적으로 오일이 흐르는 경우가 좀 있어요. 공랭식이. 그리고 공랭식 엔진이 오늘 같은 날씨에 타고 올림픽대로에서 에어컨 킨 다음에 차까지 막히잖아요. 수온이 이렇게 올라, <laughs> 엔진 온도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 볼 수가 있어서 가끔씩 저도 깜짝 놀라서 옆에 서가지고 세워놓고 좀 있거든요. 근데 그게 문제가 뭐냐면, 요즘에 이제 전기차도 그렇고 막 화재 사고가 많이 나잖아요. 옛날에 람보르기니 막 화재 나고 이런 거. 그게 뜨거운 날에 정차해 있으면 엔진이 잘 안 식을 거 아니에요. 그런 상태에서 옆에 이제 오래된 배선들이, 이 배선 알죠? 고무로 이렇게 좀 유연성이 있는데 이게 오래되다 보면 딱딱해져요. 그리고 굳어. 굳은 상태에서 나중에 얘가 어떻게 되냐? 터져요. 터져서 이게 벗겨져 나간단 말이야. 근데 엔진 열까지 받아서 이게 계속 뭐 식었다 열받았다 이런 거 반복하면 얘가 더, 더 심하게 그렇게 된단 말이야. 물론 뭐 보호 자재도 쓰고 뭐 해도 얘가 그러다 보면 나중에 이게 나중에 피복이 벗겨져서 이 전선 안에 이게 서로 이렇게 딱 닿는 순간에 그때 쇼트 나면서 불이 갑자기 확 마른 쪽, 그쪽 있죠. 말라 있잖아요, 지금. 그쪽으로 이렇게 확 하면서 불 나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이 엔진을 내렸을 때 싹 한번 정비를 하고 이런 거 새 걸로 갈 수 있는 거 최대한 새 걸로 갈고 해야 됩니다. 이 람보르기니 옛날 거를 타시는 분들도 아셔야 될 게 클러치를 교환을 하잖아요. 이만에서 삼만 킬로미터 사이에 클러치를 교환할 때 그 주변에 있는 배선 상태나 이런 것도 점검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얘는 일본에서 온 차량이고요. 일본에서 왔을 때 이미 이제 이게 적용이 돼 있었어요. 알에스 버전의 리어 윙이랑 알에스 버전에 요게 적용이 돼 있었는데 실제로 얘 같은 경우는 밖에 냅두면 포스가 엄청나요. 엄청 예쁩니다. 자세도 낮고 해서 얘는 빨리 완성됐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지금 그 레벨업 바디 커스텀 사장님한테 엄청 쪼고 있어요. <laughs> 네, 아까도 저 보고 <laughs> 미안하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, 네, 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얘는 그 빨리 완성을 해서 그 엔진을 다시 붙인 다음에 공도에 이렇게 돌아다니는 모습을 한 가을쯤이면 돌아다니지 않을까? 아직 뭐 부품이 안 와가지고 안 된 거니까. 근데 올드 카들이 그런 게 있어요. 나는 부품 완벽하게 다 시켰어요. 시켰는데 그 부품이 또 추가되는 경우도 있고, 또 그 부품이 나오냐 안 나오니까 그럼 어떻게 해야 돼? 만들어야 되잖아. 아니면 좀 찾아야 되잖아. 중고로 찾아야 되고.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계속 걸리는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은 어쩔 수가 없고, 올드 카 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는 내용이라서 그런 부분 때문에 이 차들이 지금 늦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차 끝나고 지금 뭐 밖에 있는 지티쓰리도 지금 해야 되고, 또 뭐 제 거 알 삼십사, 에스 십오, 그 다음에 란에보, s 이천 뭐 다 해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거 끝나면은 마지막 엔에스엑스 restore까지 이렇게 할 예정이고요. 지금 구육사가 빨리 완성되면은 한 번 더 여러분들한테 시승기를 통해서 보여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 구육사 여기까지 완성됐다를 보여주기 위해서 왔습니다. 여러분, 그 감사합니다. 파파. 지금 구육사가 빨리 완성되면은 한 번 더 여러분들한테 시승기를 통해서 보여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좀 조용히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그 여기가 좀 실내라서 그래요. 지금 작업자분들이 이렇게 지금 저를 보고 있거든요. <laughs> 눈치가 보여가지고. 네.